저는 웰스 피부과 간호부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가 있는 지금 이곳은 간호부가 휴식을 취하거나 시술 준비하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레이저가 몇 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시술을 준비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쪽은 참견 이제 차트를 넘겨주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보시면은 이런 시린지라던가 식염수 같은 거 이렇게 시린지 뭐 이런 걸 준비하고 있고, 여기는 약물 같은 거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고 지금은 퇴근을 한 상태인데 보시면은 퇴근하기 전에는 이렇게 다음날 시술 이제 소독 돌릴 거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가고 있고, 이렇게 또 다음날 시간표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놓은 상태입니다. 아, 이렇게 저희 간호부가 이렇게 쉬는 공간을 설명해 드렸고요. 거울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은 어떤 걸 준비하시는 건가요?
지금 써마지 육백 샷 시술이 들어와서 지금 그거 세팅 준비 중입니다.
써마지 타깃층은 어떻게 되나요?
주로 사십, 오십 대 분들, 여성분들이 좀 많이 하시고요. 요즘에는 젊은 층인 고객님한테도 많이 시술을 들어가고 있는 편이에요.
써마지 말고 어떤 시술이 제일 많이, 많이 하나요?
음, 피코슈어 색소 레이저랑 아니면 요즘 스컬트라도 많이 하고 있는 편이어서 스컬트라랑 피코슈어 그리고 써마지 울세라를 가장 많이 하고 있어요. 저 지금 시술 준비해야 돼서 빨리 들어가, 들어가 주세요.
네, 알, 알겠습니다.
네. 퇴근합니다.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인데 조금 늦게 끝났어요.